이번엔 객장 전략 들어가 보도록 하죠. 현대증권 불광지점입니다. 박광식 지점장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전략 어떻게 세우셨어요?
네, 조정 마무리 국면으로 보고 있고요.
네.
우량주 쪽으로 좀 많이 빠졌는데 매수 전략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아, 그러면 대형주가 더 선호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현재 1870포인트 정도권 박스권 하단으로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이유는 글로벌 증시나 이런 걸로 봐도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장이 다시 급락할 그러한 여건은 아니라고 보고요. 다음 주 선물 옵션 만기 부분 관련해서 좀 수급적인 문제에 있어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그러한 것들이 좀 장세에 좀 전체적으로 또 수급적인 문제에 의해서 하락을 하는 걸로 보고 있고요. 1870 정도, 60일선 정도면은 물론 깰 수도 있습니다. 장중 하루 정도는 깰 수는 있는데 이 정도 부분이면은 박스권 하단으로 설정해서 많이 빠진 종목 우량주 쪽으로는 매수 들어가도 좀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 걸로 보고요. 또 종목적으로 봐서는 여전히 종목 장세는 유효합니다. 코스닥 상대적으로 강한데 현재 장세가 어떤 대형주에서 어떤 크게 올라가기보다는 종목 장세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유지가 되는데 그 와중에서도 대형주가 많이 빠졌다는 부분을 감안한다 그러면 단기적인 전략은 한번 좀 많이 빠진 종목에 대해서 더 매수로 들어가 볼 만하다고 봅니다.
자, 이에 따른 포트폴리오 구성을 좀 보도록 하죠. 어떻게 하셨나요?
네, 비중을 지금 현금이 30%에서 한 20% 정도 더 주식을 매수를 했고요. 현금은 한 10% 비중 가져가는 걸로 잡아봤는데요. 늘린 종목은 자동차 최근에 많이 빠졌습니다. 기아차, 현대차 많이 빠졌는데 물론 미국의 재고가 증가됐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제 회사에서는 공식적으로 그렇지 않다라고 발표를 하는데 어제 장중 굉장히 루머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빠진 상황인데 실적을 본다면 지금 가격에서는 매수해도 크게 부담이 안 되는 가격으로 보고 있고요. IT 쪽에서는 삼성전자보다는 여전히 LG전자하고 그다음에 SK하이닉스 하반기 미국 경기 회복을 기대를 한다 그러면은 여전히 IT 쪽 부분 쪽에서는 이등주인 쪽을 한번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소비 관련주는 그대로 가져갑니다. LG생활건강, 그다음에 오스템임플란트, 에이블씨엔씨 이런 것들은 중국 소비 관련주들인데 꾸준하게 포지션을 가져가야 될 종목들이고요. 증권 건설에서 건설주들하고 증권주들 한 10% 비중을 좀 더 늘려봤습니다. 금리가 여전히 약세인 상황에서 물론 지금 현재에서는 좀 움직이진 않지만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한번 좀 계속 관심을 가지고 비중을 늘려볼 필요가 있어가지고 한번 늘려봤고요. 코스닥의 IT하고 모바일 관련주들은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한국사이버결제하고 위메이드, 케이아이엔엑스, 이녹스 이러한 부분들, 그다음에 현금 부분은 이제 스마트폰 관련 부품들 중에 이제 아이폰 5가 출시가 되는데 거기에 경쟁력이 있는 부품주에 대해서는 추가 조정 시 한번 추가적으로 또 비중을 늘릴 그러한 상황으로 해서 현금 비중을 10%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 비중이 90%까지 지금 늘어났군요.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현대증권 불광지점이었습니다. 박광식 지점장은 IT와 자동차, 소비 관련주 꾸준하게 보고 있었던 업종 분야고요. 증권 건설 비중을 좀 늘렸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쪽의 비중은 20%, 현금과 주식 비중 9대 1로 놓으면서 조금 더 주식의 비중을 늘려놓은 그런 포트폴리오 전략을 제시를 했군요. 함께 봤습니다.